자, 양손 기술 모아보겠습니다. 십자가 원. 십자가 원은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성. 여기서 그냥 이렇게 어깨 동무하면 좋아요. 이렇게 어깨 동무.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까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 돌다가 다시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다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 그냥 그대 돌리면서 여기서 끝나면 아쉽니까? 그대로 목감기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음에 다시 그대로 돌려놓고 십자가 one인데요. 십자가 이까지 하겠습니다. 묶어, 묶어볼게요. 십자가 이는 똑같이 들어가서 한 번 더 바꿔야 돼요. 더 바꿔잡고 여기서 그대로 보내면서 여성 보내면서 이번에는 이렇게 연결 이렇게 아까는 돌았으니까 같이 이렇게 궁합을 맞춰서 춤 궁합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면에서 보시면 마무리도 좀 특이하게 그래서 손 바꿔 잡고 여섯, 여섯, 여섯 뒤로 돌아가게끔 이런 식으로 십자가 끝까지. 괜찮은데? 다 특이하죠?
네.
현장에 거의 안, 안 받아본 거. 감사합니다. 자, 십자가 삼, 네, 십자가 삼는 원래 십자가 삼는 이렇게 지게 스텝하고 같이 먹으면 좋아요. 궁합이 맞아요. 우리 보쌈 먹을 때 새우 찍어 먹죠? 네, 새우 찍어 먹듯이 십자가 삼는 하여튼 십자가 기술은 지게랑 해 먹으면 좋다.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다시 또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다시 또 이번에는 목 뒤로 같이 목 뒤로 이렇게 목 뒤로 이런 식으로 다시 또 반대로 이렇게 목 뒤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목 뒤로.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원위치 아래로 내려와야 되죠? 우리가 십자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주보고 딱 텐션 줘가지고 뒤로 이렇게 이렇게 부딪혀도 좋아요. 이렇게 몸과 몸을 부딪히는 건 괜찮아요. 남자끼리 부딪히면 쌈 나는데 여자 남자 부딪히면은 괜찮아. <laughs> 여자 남자는 쌈이 안 나. 원래 이제 자, 농담이고요. 아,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십자가 기술은 네 가지가 있는데 더 있는데 저는 아는 게 네 개밖에 없어요. 지게 스텝하고 먹으면 좋다 그랬죠? 보쌈하고 새우장하고 하고 궁합이 맞듯이 이렇게, 이렇게 지게를 치는 스텝하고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나가는 거 이렇게 손 바꿔 잡아가지고 탁 걸어서 탁 쳐서 이렇게 치는 기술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를 요거를 또 색다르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여자 가운데서 먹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데 손 바꿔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자 돌아서 좁은 데서 다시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그래서 그대로 안으로 내려주고 뒤로 이런 식으로 십자가 퍼 였습니다. 그러면은 어, 시간이 짧으니까 하나 더 할게요. 이번에는 그 손 튕기기, 예, 손 튕기기도 똑같이 예, 십자가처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손 튕기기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자를 등 뒤로 보내놓고 손 집어넣어서 모시기 한번 준 다음에 모시기, 더블 모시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여자 보내놓고 그대로 더블로 보내는 거예요. 한 번 더. 근데 이런 공간이 안 나오는데 그냥 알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쫙 펴서 나가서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안 봐도. 나는 안 봐도 네가 지난밤에 한 일을 알고 있다. 어디서 뭘 했는지 알고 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십자가 아, 퍼하고 아, 오른손 손튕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